아, 이거 죽게 생겼는데? 아니, 쫓아오지 마! 야, 너 왜 나 쫓아와? 그러다 죽어, 우리. 아, 얘 왜 쫓아오냐, 도대체? 이상하네. 야, 너 왜 쫓아와? 너 왜 쫓아와? 아이, 진짜 이상하네. 어? 뭐야? 어, 마인이 뭐더래? 오, 오, 자, <laughs> 야, 기다려, 기다려. 어딨어, 얘? 기다려, 기다려. 야, 음악 꺼. 진짜 이게 뭐야? 안 되겠어. 야, 안 되겠어. 야, 너 그만, 아, 너 그냥. 그냥 싸버렸어, 그냥. 너무 시끄러워서, 쟤. 그냥 음악 끄라니까 하도 말 안 들어서 그냥 싸버렸어. 아이, 정신없네, 진짜. 야, 음악 쏘면 내가 총 잡으면 쏠 거야, 그냥. <laughs>